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지금 삼색이가 또 어디 마실 갔나 봐요. 치즈 혼자 지금 삼색이 오기 전에 맛있게 먹고 있어요. 지금 파리, 파리하고 개미들이 많이 달라들어요. 아이들 여기 새소리도 들리고, 어, 저리 나중에 아마 삼색이가 올 거예요. 요즘 치즈하고 삼색이가 조금 보면 냉정 <laughs> 시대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까미가 가고 나서 되게 치즈가 삼색이한테 되게 이래 살갑게 하지를 않아요. 다롱이 용감이는 밥을 벌써 또 다 먹었을 거예요. 얼마나 빨리 먹는지. 여기 먹, 먹, 체리 주면 바로 먹고 저기 제가 세팅하는 시간에 아이들 다 먹고 벌써 또 갔죠. 용감아 벌써 아, 용감이는 생선하고 아, 닭가슴살만 홀랑 먹고 사료는 많이 안 먹고 갔어요. 해봐요. 얘는 깨끗이 먹었죠. 사료는 조금씩 먹고. 근데 사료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 너무 다른 거 많이 먹이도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료도 먹여야 되거든요. 예. 지금 황사가 이봐요. 어, 황사가 너무 이렇 심해요. 이러기 때문에 아, 물도 제가 관리를 아, 잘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어떨 때는 어, 저녁에도 물 상태가 안 좋으면 갈아주거든요. 이럴 때는 아이들이 물을, 사람도 물을 좋은 물을 먹어야 건강하듯이 여기 터키에 길에서 생활하는 아이들은 어, 물을 자주 섭취하고 어, 좋은 물을 먹어야 앞에 어, 몸속에 나쁜 어, 것을 배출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을 엄청 신경을 써요. 하늘아, 요즘 아이들이 먹고 나면 막 <laughs> 너무 빨리 아이들이 사라져 버리니까 영상에 잡기가 힘들어. 네오야, 하늘아, 하늘, 빨리 내려와. 우리 하늘이 빨리 내려오세요. <laughs> 하늘이, 우리 하늘이, 우리 하늘이 어서 내려오세요. 우리 하늘이. <laughs> 네오는, 네오야, 네오야, 네오가 또, 네오야, 어, 거기 있었어. 어? 어서 이리 와, 네오야. 네오야, 빨리 와. 아유, 조그만한 게 써 있으니까 보이지도 않아요. 어서 이리 와. 네오야, 어서 이리 와. 자, 하늘이도 이거 먹고. 네오야. <laughs> 네오야, 어서 이리 와. 어서 이리 오렴. 아유, 우리 네오 착하네. 이거 꼭꼭 씹어 먹어. 부드럽게, 이거 엄청 부드럽게 해왔는데도. 자, 네오야, 천천히 먹어. 어? 네오야, 왜? 어? 네오야, 아야 또 하는 거니. 내일 또 약을 한번 먹이. 어서 와서 먹어, 네오. 어서 먹어. 네오는 태어날 때부터 몸이 너무 약하게 태어났어. 어, 아마 몸이 안 좋은 카오스 아마. 예, 안녕하세요. 어서 먹어. 카오스 하고 이래 간에 태어나서 아이가. 네오야, 그래, 알았어. 이리 와. 네오가, 네오가 보면 다른 아이들보다 네오, 네오가 어서 이리. 우리 하늘이는 막, 이 막 좋아서 난리예요. 또 하늘아, 우리 하늘이 아이들이 이제 날이 따뜻해지니까 되게 먹는 거에 집중을 안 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그 좋아갖고 이 봐요. 이 옆에서 옆에서 이 막 애교지기고 <laughs> 이 오면 이, 이 좋아갖고 이래. 이 좋아가 옆에 이래 탁 있다 이거 보여서. 아유, 그래도 뱃속에서부터 밥 먹였다고. <laughs> 하늘아, 응? 아이고 좋아. 이봐요, 하늘이야. 유, 어서. 네오야, 꼭꼭 씹어 먹어. 엄청 저 부드럽게 해가 오거든요. 그런데도 어, 네오가 그래서 하늘이도 어서 먹자. 하늘이 이리 와. 하늘이 이리 와서 이거 먹어. 여기 오세요. <laughs> 하늘이는 먹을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좋아갖고 애교 부리고 꼬리 착. 아유, 우리 여기 그래도 애교쟁이. 아유, 좋았어. 이봐요. 그래서 옆에 조금이라도 붙어있고 싶어갖고 <laughs> 좋아가 꼬리 착 올리고 이래 애교 부리고 이래 다녀. 얘는 참 귀엽지. 얘는 다른 애보다 얘 유, 유, 좀 유독 그래. 이봐요. 옆에 그대 치, 치대려고 그러잖아. <laughs> 이봐요. 치대고 치대고 이 치대고 치대. 밥 좀 먹으세요. 아줌마가 오늘 또 빨리 조금 바빠요. 응? 네오는 밥 맛있게 먹잖아. 하늘이도 밥 어서 몇 번 일하고 이제 올라간다. 어서 이리 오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하늘이 올라오세요. 이제 이거 여기로 혹시나 안 넘어갈래. 자, 여기 오세요. 하늘이. 하늘이 좋아하는 어서 빨리 이거. 그래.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서 올라와. 아, 또 떨어질까 봐. 먹었어. 아유, 애교를 몇 번 애교를 부리고 우리 하늘이는 <laughs> 우리 하늘이는 정말 보면 애교가 많아요. 그러니까 먹어도 아이가 살도 가고 그러는. 네오는 네오가 네오는 먹는 거는 먹어도 이래 아이가 조금 어서 먹어 네오야. 애매해요. 왜 빨리 괜찮아? 왜?
내가 지금 그 뭐를 하노?
왜? 이쁘다 하는데 하늘아 이쁘다고 그러는데 왜 너 놀래가 내려오는 거야? 어서 먹어 우리 하늘이. 어? 갔다가 일찍으로 올게. 그러니까 내 제가 이래 지키고 있으면 괜찮은데 조금 사람만 지나가도 아이들이 조금 깜짝깜짝 놀래요. 아이들이 보면. 그러니까 제가 여기 오면 저에 있다가 좋아서 내려와 갖고 하늘이는 특히 더해요. 내려와서는 어쨌건 막 몇 번을 몸에 비비고 돌고 꼬리 착 세워갖고 막 어, 표현을 하고 그래요. 다롱이 용감이는 이상하게 그런 어, 다롱이 용감이는 엄마가 조금, 용감아, 우리 용감이 밥도 안 먹고 또 이리로 이리로 왔어요. 어? 저 봐요. 애교 없는 우리 무뚝뚝한 <laughs> 용감이. 그러면서도 은근히 내가, 아유, 그러면서도 은근히 제가 오면 위에서 탁 받다가 내려오고 그래요. 용감, 용감아, 또 어디서 멀리서 숨어가 내가 어떻게 하는가. 아, 하늘이 한테 막 하늘이 애교 부리면 또 샘, 샘도 내고 그래요. 용감, 용감이는 이 사루토가 좋았어. 아까 밥 먹고 밥은 저기 있어. 용감아, 사루토가 좋았어. 여기 용감아, 추억이 많아요. 용감이는. 우리 용감이는 여기 사루토 추억이 많지. 어, 엄마랑 치즈 아저씨랑 저 높은 나무도 아이가 다람쥐 같이 잘 올라가고, 그때는 몸도 엄청 예뻤어요. 용감아, 아유 아유, 또 봐요. 정말 우리 용감이는 엄청 재빨라요. 예전에 치즈랑 저 위에 저 높은 나무를 다람쥐처럼 올라가고 그랬거든요. 용감, 그래도 살도 많이 찌고, 아, 치즈랑 용, 아, 용감이가 예전에는 친했었어요. 치즈가 용감이를 많이 이래 보도하고 이랬는데 저 위에 나- 나무까지 올라가 갖고 있고 그랬거든요. 치즈랑 그랬는데 아이들이 아, 세월이 참 빨라요. 여기서 용감이 엄마랑 왕대장이랑, 어, 치즈가 그때는 왕, 왕대장을 엄청 어, 두려워했거든요. 그래서 오면은 어, 왕대장이 무서워가 저 위에까지 올라가다 숨어 있고 했는데 어느 날 어, 바뀌어갖고 왕대장이 사루토에서 어, 물러나고 치즈가 여기 완전히 여기를 장악했어요. 막 상처, 영광의 상처도 엄청나고 여기 또 막 어, 턱시도라고 우락부락하게 막 완전 정말 막 힘센 애가 와갖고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막 온통 물리고 다리도 다리 쪽도 살점이 뜯겨서 나가고 머리 쪽도 막 머리털이 다 빠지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참 보면 어, 엄청 치즈가 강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낭이들이 하나둘 하늘나라로 가버리고, 아, 요즘은 치즈가 좀 쓸쓸해 보여요. 치즈야. 그래도 그때는 여기 엄청 어, 막 정말 여기 어, 고양이들이 많았거든요. 지금은 의외로 조용한데도 치즈가 엄청 외로워 보여요. 여기 막 아침이면 앞에 영상 보신 분은 잘 알아요. 아침이면 막 저 위에 용감이 엄마, 새끼낭이 세 마리, 치즈 삼색이, 대장낭이, 가우스, 어, 또 하늘이 구름이 엄마 말고 그 위에 또 엄마가 있었어요. 그 애도요 와갖고 그 하늘이 구름이 엄마 뱃속에 밴 엄마가 있었거든요. 꼭 여기 와갖고 아이들 뵈면 여기 다 와갖고 생선 닭가슴살 막 먹어야 이래 아이들 이래 어, 영양이 되니까 그래 많이 왔어요. 삼색이도 어, 몇 배를 여기서 이래 내가 결국은 삼색이도 중성화를 했습니다. 누, 어, 어느 분이 삼색이 중성화가 되었는가요? 근데 여기 아이들은 중성화가 거진 다 됐어요. 거진 다 되고 네오는 아직 어리고 몸이 약해서 네오는 중성화를 하면 안 되고요. 내가 보니까 네오 같은 경우 중성화를 하면 하늘나라로 어, 갈 수도 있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원체 몸이 허약하게 태어난 애라 까미하고 카오스를 그래서 제가 중성화를 안 했어요. 그런데도 하늘나라로 가버렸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중성화하는 것도 아이들 건강 상태를 봐가면서 제가 합니다. 다른 아이들은 여기 전원 다 돼 있어요. 어, 전원 다 됐고 이번에는 우리 여기 아이들은 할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다른 데 아이들을 제가 또 중성화를 어, 제가 신청을 했거든요. 다른 데 아이들을 해줄 거예요. 어, 예전에도 여기 아이들은 전원 다 됐기 때문에 저기서 어, 주택가에 있는데 시장 쪽이 있어요. 여기 보면 그쪽에 아이들 열 몇 마리를 제가 신청해 갖고 그때 제 어, 제가 거기에 다 그날 중성화 할 때 전원 파악을 해갖고 아이들 전원 이래 하는 걸 보고 제가 그때도 제가 마치고 마무리했거든요. 그래가 그때도 열 몇 마리를 했답니다. 어쨌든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어, 여기 아이들은 점점 개체수가 줄어들어요. 중성화를 해서 태어나는 새끼들이 없어요. 어, 그래도 어, 또 여기서 저 영상에는 안 잡히도 여기 사루터하고 앞에 사루터하고 저쪽 사루터 밥 먹으러 오는 애들이 어, 들어 많아요. 그 애들은 영상에는 안 잡아요. 와서 여기 애들 어, 영역이기 때문에 와서 그냥 먹고 가는 애들이 어, 있거든요. 어쨌건 제가 어, 몸이 따라주고 제 능력이 따라줄 때까지 여기 최선을 다해서 여기 아이들 보호를 하고 제가 지키면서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 어, 고양이 길고양이 급식소도 여기 이 자리 보이시죠? 급식소. 제가 유일하게 여기 어, 동구 쪽은 어, 여기만 급식소 자리가 났어요. 어, 이 자리도 나기 힘드는데 제가 그래도 이래 봉사를 많이 했어요. 어, 사람 봉사를 많이 하고 하였고 아는 인맥이 예, 많이 있다 보니까 여기 어, 대통령상 받으신 분 언니하고도 엄청 같이 봉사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급식소 자리가 날 수 있었고요. 어, 어쨌건 어, 제가 고, 여기 길고양이 어, 밥 주는 것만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 사람들이 함부로 여기 아이들 더 하지 못하고 어, 그런 거는 있어요. 제가 왜냐하면 아마 사람 봉사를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당당하게 어, 사람들한테 제, 제가 당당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앞에 사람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이들 여기 지키는데 많은 힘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 봉사한 거를 제가 당당하게 내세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 다른 분들은 엄청 여기 막 방해를 많이 하고 이래 한다고 들었는데, 그나마 여기는 제가 쌓아온 어, 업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 사람들이 함부로 하지를 못해요. 그리고 여기 하면서도 제가 엄청 사람들 봉사하는 차원에서 청소도 많이 하고, 어, 들어오는 길목에 어른들 앉으시라고 거기도 의자 매일 닦고, 어, 아마 그래 하는 게 여기 아이들 보호할 수 있는 어, 데는 큰 힘이 어, 되더라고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앞으로도 제가 여기 길 아이들 최선을 다하면서 사람들 불편한 것도 제가 청소도 하고 불편한 점을 어, 제 스스로 힘이 닿는 데까지는 하면서 같이 할 겁니다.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항상 다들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항상 지켜봐 주셔서 어, 다들 감사합니다.